안녕.
기억은 해?
옛날 우리 대구에서 만나? 맞지?
진상이었어.
너 근데 무슨 진상했어?
그 가슴 까고.
자, 다음 미션지로 가보자. 자, 이동해보자고. 디지몬 세계로 떠나자. 출발. 눈빛이 동남아 여행 처음 와서 구경하는 사람 같아요. 너네한테 어떻게든 좋은 그림을 보여주려고 두리번 두리번 하는 거지. 잘 나왔나요? 형 오늘 잭스 할 거야? 누구랑? 이 새끼 할 사람이 있어야지. 질문이 같네. 할 사람이 있어야죠. 혼자입니까? 그래. 뭐예요? 왜 디카로 이거 핸드폰으로 찍으면 안 돼요?
사진 찍는 일 하는데
아, 네네, 알겠어요. 저 뭐 하고 있으면 돼요? 서 있으면 돼요? 디카로 사진 찍어주신대. 감성. 이야, 디지털 카메라 개오랜만인데? 하! 됐나요? 따봉? 아, 가만히 서서. 오케이, 오케이. 좋은 결과물 기대할게요.
아, 제가 원래 한국에서 활동을 안 해가지고.
그럼 어디서 활동하시죠?
뉴욕이랑 파리에서 사진 찍는 일을 하고.
와, 포토그래퍼? 아, 오케이. DM으로 보내주세요. 오케이, let's go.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뭔데 여자밖에 없어. 와. 아, 뭘 허공에 인사야, 미친 도라이. 다들 인사를 하니까 내가 인사를 하는 거지. 이 새끼 뭐 허공에 인사한다 그러네. 아, 나 화장실 사실 급하긴 했어, 얘들아. 어떻게 알았어? 내 마음. 내 방광이니? 아니, 씨. 나 응가 안 해, 얘들아. 원래 요정들 알지, 응가 안 하는 거. 그게 나야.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전 푸바오니깐요. 찍으세요, 맘껏. 안녕하세요. 대나무라도 먹어야 되나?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예, 김인호라고 합니다. 네. 네.
다시 찍으면 안 돼서 안 이쁘게 나와서.
그래? 어떻게 하면 돼, 나는?
친한
아, 오케이, 알았어. 싱글벙글한 척 하면 돼? 됐어?
네.
한 20년 지기 같아 보이네. 왜 여기 계세요? 찍고 있어요, 그냥? 누구?
웨이팅.
여기 개판이요?
네.
영미 누나! 영미 누나! 여기 프리 패스 좀 해주세요.
아니요.
왜 해달라며? 아, 아이고, 형님. 무슨 조합이야?
근데 우리 요즘에 닮았다는 얘기 좀 많이.
예. 진짜 덩치가 닮았어요. 오, 이게 바로 리얼 헤비급이죠.
좋아하는 게 뭐냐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참아, 참아, 참아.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볼 수 있잖아요, 소리 나니까.
아, 그래, 아, 뭐.
아, 네.
술 먹을 때 나만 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쁜 사람 많다.
와, 진짜 저런 시선이 부럽다. 여자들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지금 에버랜드라고 치면 얘는 판다 보는 느낌이고 여기는 그랜드 고릴라. 나는 알아.
그랜드 아니 로랜드.
<laughs> 그랜드도 있어.
없어요.
내기 할래?
내기 하실래요?
네이버 검색해봐.
아, 무슨 얘기? 아, 무슨 얘기?
10만원 빵 바로 카카오페이.
오케이, 콜.
그랜드 고릴라 있으면 싸줘.
로랜드예요.
노래.
로랜드도 있는데 그랜드도 있다고.
아, 그랜드 없어요.
어이, 네이버 있으면 10만원 바로 싸줘. 고릴라 바로 나오잖아
유치하다.
아,
임마.
돼지들 존나 유치하다.
로랜드잖아요. 로랜드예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예.
참아 참아 참아. 아니.
아, 왜 아무것도 안.
저도 이제 좀 슬슬 일어나서 군대를 좀 보여.
행복한 하루네요. 아우, 너무 이쁘다.
<laughs> 저 그냥 맛있는 거 두 개랑요, 청아 한 병이랑 음료수 하나 주세요. 이제 요즘에 고르는 것도 귀찮아요, 여러분들. 아, 메뉴 고르는 것도 귀찮아. 아, 근데 솔직하게 말해야 돼, 얘들아. 솔직한 마음. 남자랑 술 먹고 싶음. 그 남자랑 약간 좀 이런저런 인생 얘기하면서 먹고 싶다, 얘들아. 와, 여자랑 술 먹기 존나 싫다, 얘들아. 아, 내 인생, 난 이러려고 인생 태어났겠죠, 여러분들? 예. 난 이러려고 태어났겠지. 지금 약간 마인드가 어떤 마인드인 줄 알아? 지금 술자리에 내 이상형이 있대. 거길로 오래. 그래도 못 갈 것 같아. 아, 그래도 나 집 갈래. 약간 그런 마인드야, 지금 진짜로. 헬스 더 하자고? 씨, 목요일날 하체해서 그래. 존나 힘들어. 아, 목요일날 하체해서 더 힘든 것 같아. 아, 하체한 날은 피로도가 진짜 얘들아. 하체하잖아? 피로도가 한 이틀 가요. 한잔 할래? 몇 살이야? 아, 22. 오빠 26. 한 잔 먹을래? 아, 그래? 괜찮아? 알았어. 안주 좀 먹어. 아, 그래? 몇 차야? 아, 오빠 4차. 아, 어디 살아? 아, 역삼동? 역삼동 나랑 가깝다. 오빠 삼성동 살거든. 아, 한 잔 더 먹는다고? 알았어. 아, 너 취하면 안 된다, 진짜로. 어. 아, 오빠 한잔 따라줘. 어, 그만. 나? 아, 나 1도 안 취했지. 뭔 소리야. 아, 오빠 주량? 너보다 한 잔 더. 짠. 아, 짠. 어, 안주? 아, 괜찮은데. 안주 먹여준다고? 아, 그래? 아, 그럼 나 버섯. 어, 알았어. 아, 고마워. 아, 맛있다. 아, 니가 줘서 그런지 더 맛있는데? 어, 안녕.
기억은 해?
너가 가을이 아니야?
어.
아, 옛날 우리 대구에서 봤나?
응.
맞지?
진상이었어.
너가 근데 무슨 진상했어?
그 가슴 까고.
그래, 100만 넘게. 맞지?
응, 응.
이제 방송 잘해요, 여러분들.
근데 곧 가야 돼. 인사하러 온 건데.
어, 그래, 알았어. 알아. 레이블 들어와. 아, 진짜로. 춤 연습하고 있어, 알았지? 알았지?
안 해도 되지?
왜?
나 원래 댄서인데.
아, 맞다.
<laughs>
제 유튜버에 조회수 100만 찍힌 거 있거든요? 그 친구예요. 예. 김가을이라고. 메인 댄서. 서울로 이사 왔어?
응.
어디로?
나 논현동.
가깝네. 너 더 이뻐진 것 같다? 인형이 됐네, 인형.
오빠 근데 왜 이거 먹어?
아, 오빠 4차야. 오빠 지금 한 10병 넘게 먹었어.
아, 가짜 핑계 대는 거야?
어?
가짜 핑계 대는 거냐고.
아, 그래, 나 원래 청아 먹어.
아,
아, 실물파지, 가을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들. 반갑다, 가을아. 우리 한 3년 만인가? 아, 3년.
어, 아, 나 친구들 보내고 난 이거 놀고 싶다, 여기서.
이야. 보내.
<laughs> 밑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몰랐어.
나 한 잔 줘. 아, 또 시작이야? 짠짠짠. 아, 가을이랑 3년 만에 리턴 중.
근데 오빠 왜 여자 그거 아니?
너만 기다렸었는데?
아닌 거 다 아는데?
진짜 너밖에 없어, 나는.
나 진짜 다 봤는데?
너밖에 없어. 너 때문에 자리 비워둔 거야.
아무도 안 오던데?
뭔 소리야. 너 때문에 자리 오고 싶은 애들 다 보낸 건데.
아무도 안 오던데?
진짜로 가을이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I want you 가을. 어? I need 가을.
아, 멘트 진짜. 어휴. 오빠 취하면 사람들이 뭐, 모노라고 하던가? 뭐지?
어?
노모인가? 오빠 취하면은, 아.
영진이, 영진이. 노모는 아니지, 이 녀석아. 노모는 야동이고. 야, 서울 왔으니까 자주 보자, 우리. 네.
오빠랑 방송은 나야 좋지.
맞아.
드립 잘 칠 수 있어.
맞아. 드립도 잘 쳐. 색드립 잘 쳐요.
친구들 왔어.
왔어? 그래, 오늘은 뭐 친구 만나러 가고. 우리 다음에 제대로 한번 놀자, 알았지? 여러분들 가을이었습니다. 썸네일 한번 잡아줘, 저번처럼.
뭐, 뭐? 어?
가, 안녕. 저 친구 누구냐면 여러분들 옛날에 기억나요, 형들? 대구 방송이었는데 내 숙소까지 찾아온다고 얘들아. 오빠 몇 호냐고. 내 모텔까지 찾아오려고 했던 애잖아. 그때 재밌었죠. 날것 감성의 뭐 진짜 끝판왕. 근데 그걸로 100만원에 찍었지. 오늘 공사 쳐야 돼. 이씨 노두견이 새끼들을 대리만족 시켜줘야 돼. 정신 차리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지금부터 정신력 싸움이다. 할 수 있다. 공사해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니야, 그냥 치고 잘게. 오늘만큼은 진짜 그래도 되냐 얘들아? 아, 나 너무 힘든데 얘들아. 아, 치고 자면 안 돼? 아, 오늘 한 번만. 아, 한 번만. 어? 아, 한 번만. 한 번쯤은 괜찮잖아. 방송 끄고 도화 생파 가서 놀 거예요. 아니, 집에 갈 거야. 진짜로 말할 힘도 없다 얘들아. 클럽도 오라고 막 지랄 염병인데 아니 난 집 갈 거야 얘들아. 힘들어 힘들어. 나에게 지금 필요한 거 HEALING. 아, 저에게 힐링이란요? 저에게 힐링이라는 또 제 침실은 왼쪽에 베란다가 있어요. 창문을 딱 열잖아요. 그러면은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창문 한 3분의 1 정도 열어놓고 또 제 침실은 영화관처럼 만들어놨거든요. 딱 누워가지고 침대를 한 25도 정도 이렇게 올려. 영화관처럼 올린 다음에 리모컨으로 넷플릭스 혹은 디즈니 혹은 웨이브를 키지. 그런 다음에 그것이 알고 싶다 혹은 꼬꼬무 딱 틀어놓고서 태웅아, 고민 상담 좀 해줘라. 엄태웅.
무슨 고민 상담이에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일단 여자 쪽은 힘들어요.
어? 아, 이제 어떤 여자를 봐도 감흥이 안 생기고.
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조엘이에서 끝났어.
씨발 새끼. 태웅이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예리랑은 잘 끝났어 임마.
근데 형님 신기한 게 이렇게 있으면 여자들 와서 인터뷰하고 가고 그러나 봐요.
아, 그치. 형은 뭐 여자 팬이 많으니까.
나는 있으면 남자애들 대표 팬이에요. 형 꼭 살아남으세요. 말하면서.
야, 근데 그게 좋은 거야.
그런 말 하던데.
남자 팬이 오래가. 남자 팬들이 의리로 진짜 오래 간다니까.
팬들을 오래 갈 수 있는데 제가 빨리 단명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는 스리감으로 본대요.
<laughs>
아, 진짜. 아우, 근데 압구정은 확실히요, 적응이 안 돼, 이 동네는.
근데 확실히 이쁘신 분들은 많지.
아니, 솔직히 저는 아무리 이뻐도 눈살 찌푸려지더라고요.
왜?
그래야 더 잘 보이거든요.
<laughs> 야, 나 궁금한 거. 오늘 여자 BJ 진짜 많았잖아.
예.
엄태웅이 생각하는 실물 1등 역캠. 여자로서 말고.
아, 이거 보여드릴 게 있어요.
뭔데?
어이없는 DM을 받았거든요.
봐봐. <laughs> 아니, 답장이 존나 웃기네.
아니,
걔 뭐라고 하냐면은 박사 언니랑 사겨요? 이렇게 왔어. 그러니까 엄태웅 뭐라고 답장인지 알아? 네가 박사하면 나랑 사귀겠냐 이 씨. 아, 태웅아, 막 함부로 쳐다보면 애들이 무서워해.
항상 미소를 유지하라고.
그래. 아, 그래. 형아, 얘네들 기다리겠다.
꺼지라는 말을 되게 좋게 하시네요.
그럼.
형님, 저 있으면 여자 안 오니까 빨리 갈게요.
가생화. 예? 킹반인가 술자리 미션 5,000개요? 알겠습니다, 형님. 마지막 불꽃 태운다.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뭐 페스티벌 갔다 왔어요? 예. 와, 여기 텐션 봐라. 여기서 앉아 먹을까? 여기 앉아도 돼요?
와주세요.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 됐지? 뭐 한 잔 다 같이 할까요?
예!
예. 뭐 여기 뭐, Let's go!
좋아서 영초.
아, 재밌는 분들이네, 여기. 아, 야, 너무 텐션이 너무 좋아요. 뭐 어떻게 다 친구예요?
클럽 화장실에서 친해졌습니다.
역시 클럽 화장실에서 친해지는 게 제일 좋아. 진짜로 죽을 때까지 친구 된다니까, 그러면은. 짠! 재밌게 보세요. 짜자자! 영철! 영철! 텐션 좋은 누나들 안녕. 안녕하세요. 노순이야?
네!
진짜로? 술 어디 가던 중이었어?
저 진짜 좋아요. 저 오빠 보러 진짜 지금 계속 방송 찾으면서 김인호 어딨냐고.
아, 진짜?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한 잔 먹자. 오빠 지금 나 술 한 11병 먹어가지고. 너 이름이 뭐야?
저 초원이.
초원이? 네. 기억할게, 초원. 유초원. 힘들어, 얘들아. 나 나이 35이야. 못하겠어, 더 이상. 체력이 안 돼. 그만해, 얘들아. 이제 좀 해줘라. 개새 내일 모레 40이야. 그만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얘들아. 아, 진짜로. 아, 내가 역삼동 뭐 28살 시절도 아니고 35입니다, 여러분들. 연골이 시려요, 여러분들. 허리도 아프고. 이 정도면 됐잖아, 얘들아. 그만해. 됐어, 끝. 안녕하세요. 안녕. 와, 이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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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술 드실래요? 술 드실래요?
네네네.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오케이, 콜. 다음 주에 먹자, 얘들아. 다음 주에 먹는 걸로. 됐어. 그만해. 와. 야, 차도 내 차밖에 없네. 저 개외롭네, 오늘따라. 와, 덩그러니. 덩그러니. 와, 다들 놀러 갔네. 아니, 집 갔거나. 와, 차마저도 외롭네요, 여러분들. 인생은 원래 혼자야, 얘들아. 근데 맞잖아. 난 너희들이 있으면 돼, 얘들아.
아, 못해. 배째 씨. 아, 나 못해. 진짜 죽어. 지금이라도 죽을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나를 죽여 그냥. 그게 더 빠르니까. 아, 나 진짜 죽을게 그냥. 그만해 얘들아. 어? 아, 기사님 오셨네. 아, 사장님 여기. 아, 오셨군요. 몰랐잖아. 어. 화이팅.